인데요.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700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하 32장 7절에서 8절 말씀, 우리 두 절의 말씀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32장 7절 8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말며 놀라지 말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이 시간 역대하 32장 7절 8절 말씀을 가지고 더 기도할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제가 몇 번이고 말씀드리지만 꽃길만 걷는 인생, 즉 행복한 인생, 걱정 근심 없이 살아가는 인생, 생각만 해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너무나도 좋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죠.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 않습니다. 행복한 일보다는 걱정 근심이 더 많은 인생이 바로 우리 사람들의 인생이다 이것이죠. 심지어 어떤 문제를 해결해서 이제 좀 살만하다, 이제 좀 살만하다 하면 어떻게 합니까? 또 다른 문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하고 있고, 또한 그 문제 해결했는데 또 다른 문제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철학자는 다른 철학자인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는 말을 패러디하여 나는 고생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라고 말을 했죠. 사람은 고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듯 인생이 우리의 마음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더욱이나 주변 환경의 어느 부분은 우리를 행복하게도 하지만 힘들게도 한다 이것이죠. 오늘 말씀의 남유다 또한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제 주인공이 되는 남유다 또한 그랬습니다. 히스기야의 개혁으로 인하여 이제 성전이 경결케 되고 예배드림을 통하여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어 이제 기쁨이 있던 그때가 지나 어느덧 히스기야 왕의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즉 문제가 해결되고, 아 이제 좀 살만하다, 이제 살만하다, 이제 좀 행복한 날들을 보내겠지라고 하던 그때, 즉 히스기야 왕의 마지막 때, 이제는 나머지 인생을 편하게 살면 좋겠다 하던 그 인생의 말년, 그 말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다. 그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앗수르 산헤립 왕이 강력한 군대로부터 위협을 당하는 일이 됩니다. 이제는 좀 쉬어도 되지 않겠습니까? 너무나도 힘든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너무나도 힘들게 개혁을 하고 또한 이 땅을 바꿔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좀 쉬어도 되겠지라고 생각할 때에 이 어려움이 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반문을 하며 투정을 부릴 수도 있습니다. 왜 지금까지 나를 고생시켰는데 이제 좀 쉬었다가 하나님 전에 가도 되는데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나요? 라고 투정을 부릴 만도 한 이 순간 히스기야 왕은 투정을 부리기보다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의 삶의 어려움 속에서 왜 나만 겪는 고난, 고통이냐고 실망하며 불평, 불만을 하기보다는 히스기야 왕은 지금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 주실 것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지금 다른 이들을 독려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지금 평안한 이 땅, 지금 얼마 만에 찾은 평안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려움이 닥쳐왔어요. 그 가운데 지금 히스기야 왕은 불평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려하며 우리 이 시간 잘 이겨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힘이 어디로부터 온다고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히스기야 왕은 이야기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즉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현 시대의 여러 요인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긍정보다는 부정적인 일들을 먼저 생각하는 시대예요. 지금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신의 삶 속에 희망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라면 희망이요? 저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어떤 말이 생깁니까? 청년들에게는 M4 시대, 지금 모르겠습니다. M4 시대, 제가 최근까지 들었던 말이 M4 시대입니다. 더 이상 포기할 게 없다라는 것이에요. 왜요? 그만큼 사회가 불평불만으로 간다 이것이죠. 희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단순히 이것이 청년으로 넘어가 이제는 우리 30, 40대, 40, 50대, 40, 50대까지 이런 이야기들을 한다 이것입니다. 그런데 심지어 많은 그리스도인들조차도 희망이 없다라고 말하는 시대가 바로 지금의 시대이다 이것이죠. 그러나 주의 자녀가 된 우리는 방금 질문에 의해 희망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겐 절대 희망이 계시지 않습니까? 바로 하나님. 절대 희망이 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이들이 우리에게 희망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아니요, 우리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비록 내가 가진 것이 없고 내가 가진 것이 적어도, 그리고 또한 내가 지금 힘든 일이 있다 할지언정 여기서부터 나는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요? 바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 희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우리지만 불평과 불만이 넘치는 삶이 아니라 주님 더욱 의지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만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히스기야의 고백이 있은 뒤에 9절 이하에 기록하고 있듯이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남유다를 공격하게 되죠. 그런데 산헤립 왕의 공격이 참 유치해 보면서도요, 되게 효과적입니다. 어떻게 공격을 하냐면 이제 9절 이하에서도 기록하고 있듯이 사람을 보내어서 자신들의 힘은 다른 어떤 나라가 가지고 있는 힘보다 강하며, 즉 자신들의 나라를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어떤 나라가 가지고 있는 힘보다 강하며 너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보호하지 못할 뿐 아니라 히스기야의 말은 헛된 것이다, 믿지 말아라 하며 멸시와 조롱으로 지금 남유다 백성들을 흔듭니다. 지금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절대 너희들을 도와줄 수가 없어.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지금 너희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고 욕하고 비방하면서 지금 남유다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되게 효과적인 공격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계속해서 주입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고 욕하고 비방하는 산헤립에게 히스기야는 어떻게 대응을 했을까요? 우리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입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합니까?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무엇을 했습니까? 기도하였다. 기도하였습니다. 다른 이를 찾지 않았습니다. 다른 힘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 선지자와 함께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자 그의 처절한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지휘관과 장군을 모두 죽이시고 히스기야에게 승리를 안겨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절대 희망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어떤 문제가 왔을 때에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을 꿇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무엇을 먼저 찾은 뒤에 그것으로 모든 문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나서 마지막에 정말 안 되니 그때 가서 맨 마지막에 하나님을 찾고 있지 않냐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어떤 문제 앞에서 우리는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먼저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하나님께 그 문제를 맡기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그 문제를 해결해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단순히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그 문제를 허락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누군가를 붙여주시고 아니면 나에게 힘 주셔서 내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나아가야 한다, 노력해야 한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먼저 하나님께 아뢰고 지혜를 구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직접 일하기도 하시지만 그렇지 않다면 다른 누군가 혹은 환경을 통하여 자신의 타이밍에, 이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타이밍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요 능력이 되십니다. 그리고 그 힘과 능력을 누구에게 주실까요? 기도하는 자에게 주신다, 이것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힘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입니다. 정말 희망도 보이지 않고 내일이 보이지 않는 지금의 인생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셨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할 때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지켜주셨고 항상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것으로 주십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모든 것들, 크고 놀라운 비밀스러운 일들로 우리와 항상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기도했습니다. 힘듦과 고난이 있을 때 그 역경 속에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모든 문제의 해결점이 되시는 주님 더욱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모든 어려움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듯이 히스기야의 말년 분명히 쉽지 않은 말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순종하며 믿음의 하나님께 더욱 순종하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계시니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 동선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일도 함께할 것이고 내일 모레도 함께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함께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누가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히스기야의 모습이 우리 삶 속에 보이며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더욱 하나님께 순종하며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모든 동선교회 성도님들, 저와 우리 모든 동선교회 성도님들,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자입니다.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의 문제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 다른 것 아닙니다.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우리가 모든 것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그것을 기억하며 더 기도하며 하나님의 능력 구하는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아름다운 예물 드리는 손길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예물 기뻐 받아 주시며 하나님 나라 건설에 앞장서여지는 귀한 예물들 되게 하여 주시며, 뿐만 아니라 많은 감사의 기도 제목들 담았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담았습니다. 그 기도 제목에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더 큰 감사로 마음껏 더욱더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 또한 희망을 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시고요. 또한 교회를 위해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이제 많은 행사들이 있습니다. 위임 감사 예배, 새일의 기도회, 11월에 있을 총동원 주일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가운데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열창하신 데에 기도하십니다. 주여.